바닥을 깔고.
야들아! 안녕. 어제 뚜껑만 완성하고 자러 갔어요. 일단 여기서부터 주차장인데 가능하겠죠? 그리고 회색깔! 염료가 부족해. 아니 무슨 블럭인지 말을 안 해줬어.
7칸 가주세요. 하나, 둘, 셋.
검은색 양털인데? 양털이 있나? 엄청 많이 얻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했으니까 그럼 내가 저기다 스타벅스 지어야겠다. 놀란 거임.
어, 난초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혹시 양 파시는 분?
아,
저 양파입니다.
몇 마리요?
2마리 가능합니다.
근데 설님.
네.
살래요. 혹시 배달도 해주시나요?
그 니은자로 저 이을
배달이요. 집 어디신데요?
여기요.
생각이었어.
마리당 4,000원이거든요? 제가 배달까지 해드릴게요.
그러면
색깔 무슨 색깔로 해드려요?
검정색이요.
검정색이요? 알겠습니다. 그럼 검정색으로 갖다 드릴게요.
벽면으로 하고 싶다 하시는
아니야.
뭐예요? 안녕.
아니, 선물.
사진이요? 집에 걸어도 돼?
아!
귀여워!
<laughs> 여기 뭐야?
<laughs> 귀여워!
뭐 찍고 있는 거야?
맥도날드.
맥도날드! 오, 좋아. 나 맨날 여기서 햄버거 먹을게.
햄버거 사 먹어야 돼.
오, 이쁘다.
아직 완성은 아닌데
사 먹으라고? 연어랑 바꿔줘.
연어랑 바꿔달라고?
아,
나 아직 햄버거가 없어.
김치랑 바꿔줘.
아직 햄버거가 없어.
나중에 줘.
아, 다음에 만들어서 줄게.
식권 줘야 돼. 응, 안녕.
아, 안녕. 귀여워! 승순자님, 주차장 만들고 있는데 맵에 안 떠요. 양털이라 그런 걸까요? 주차장으로 보이신다고요? 아, 그럼 내가 렉 걸린 건가? 이거 다시 하려고요, 다시. 훈수를 두고 가셨다고? 훈수충.
난초야, 이거 선곡.
오. 언니 주차장 어때?
언니 빌렸어, 선곡.
여기 주차장 어때? 여기서 이제 후진 주차를 하는 거지. 이렇게.
아, 띠리리리리리. 그거 수루는 어딨어?
띠리리리리리리리리.
맥딜리버리는 안 돼?
딜리버리 만들라고 하다가 출구가 애매해서 못하겠어.
응.
아, 내 양털! 양털이 없어. 가위로 너 다리 잘라버린다. 자꾸 따라오면. 아! 아, 다 탈출한다! 다 탈출한다고!
일로와! 일로와!
와, 맥도날드 간판 만든다.
뭐야 이거, 야 여기 간판 만든다.
간판 만든다. 오씨. 대박.
아, 야 여기 좋은데? 맥도날드도 있고.
근데 이거 DT 그거 유턴 좀 할 수 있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저기요, 사장님!
난초씨 이거 아니 이거 드라이브 스루가 차를 뺄 수가 없어요.
네. 아이, 나가지 말라고 해놓은 거예요.
아니 주문하고 나가지 말라고요?
아.
네.
<laughs> 저기 위에 올라가 있을 때 이거 툭 치면 어떻게 돼?
내려오고.
<laughs> 툭 치면 별풍선 100개.
그래도 사람이 도리가 있지!
<laughs> 와, 야, 길 연결한다, 쟤.
그럼 괜찮은 거 아닌가?
한번 해볼까? 미션, 미션.
아니, 왜 나한테 왜 그래?
미션 해보면 어떻게 안 될까요? 저
나한테 왜
미션, 누가 툭 치면 미션,
궁금한데.
그러냐고!
빨리. 난초야, 미안!
아!
<laughs> 미친.
난초야, 어땠어? 재밌었어?
언니도 해볼래?
방금 나 해보고 싶다.
올라가 보실래요?
저 한 번만.
아니, 이거 얼마나 올려주는 거야?
뭔데? <laughs> 어디까지 가는데?
<laughs>
어디까지 가는데?
난초가 한번 쳐봐.
야! 야, 어디까지 가냐고!
오케이.
준비됐습니까, 하나나님? 준비되셨으면 말 신호 주십시오.
저 준비됐습니다!
예!
자, 그러면은 아!
야, 씨발, 뭐야? 와!
오, 싸웠다.
와! 와, 살았다, 씨. 와, 씨.
어때, 어때, 어때?
야, 개 무서운데, 이거?
오!
약간 그거 같아.
개무서워!
자이로드롭 타는 거 같아, 그거.
나 해볼래, 나 해볼래. 나도
언니 해봐. 진짜 개
오케이.
쏴줘.
재밌어. 어. 올라가 봐.
아니, <laughs> 잠깐만, 너무 갑니다, 갑니다.
됐다. 와, 개높다, 이거. 갑니다, 갑니다. 지금 올라가는 중.
아, 올라가는 중입니다.
준비되셨나요?
예, 준비됐습니다.
예!
예, 잠깐만. 와, 야, 피 반칸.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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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야, 이거 나무 판자 뭐야 이거? 와, 뒤질 뻔했네.
피 몇이야? 피 몇이야?
피 반 칸. 한 칸도 아니고 반 칸.
자.
와, 와, 진짜 비계 한 칸 더 쌓았으면 나 죽었다.
오.
아, 근데 이거 부셔질 때 너무 시원해.
너무 시원하게 떨어져.
난초야 고마워. 덕분에 별풍선 벌었어. 메인도로 아스팔트 어떠냐고? 여기는 제 땅이 아니라서 난초가 이쁘게 <laughs> 꾸미겠죠.
듣고 계시나요, 사장님?
얘는 저의 영역이 아닙니다.
아스팔트 좀 깔아주세요.
아닌데 합치는 거 맞는 거 같은데.
안 들리나 보다, 쟤. 너무 높은가? 난초 개새끼야!
어?
난초 개새끼야!
뭐 임마?
들리나 봐. 과몽 언니가 부르던데요? 뭐라고, 언니?
어, 아니 뭔 소리야.
이쁘다.
뭐 임마? 언니!
응.
나 맥도날드 완성했어!
오, 진짜?
어! 구경 오실래요?
오! 빠라빠빠빠.
빠라빠빠빠.
햄버거 파나요?
아직이요.
와, 맥도날드.
예. 언니 문 어때 이거?
와, 문? 와, 얘 문 잘 만들었다.
입구 문. 인정?
인정, 개인정, 쌉인정, 앞으로 인정, 뒤로 인정. 미쳤다, 문.
오.
와, 잘 만들었다.
잘 만들었다.
와, 와, 테이블!
테이블 너무 귀엽지 않아? 의자 너무 귀엽지?
빠라빠빠빠!
너무 귀엽다.
우와.
자, 와, 근데 여기 진짜 풍경 좋다.
아, 근데 확실히 Y축 맞추니까 보기 편하긴 하네, 여기 앞은.
그치? 그치?
<laughs> Y축 이거 신경 써줘야겠네.
언니가 Y축을 고집하는 이유가 있다니까.
알바 구할까? 어? 알바 구합니다. 시급 10,000원이요. 5분 안에 온다는데? 근데 5분 안에 끝날 것 같은데요? <laughs> 아, 더 주면 되지, 일할 거. 1시간은 땅을 이렇게 펼치는 거 하고 1시간은 밭 만드는데 도와달라고 해야겠다. 아, 알바가 지각하네요. 알바 지각하시나요? 1분 지각당 1,000원, 1,000원 깎습니다. 사장님. 아이, 왜 늦으셨어요? 알바가 첫날인데. 으이?
네, 토마토 좀 드리려고 토마토 따오다 늦었어요.
<laughs> 아니, 이런 토마토를 내가 언제 갖다 달라고 했나?
여기 케찹 안 쓰나요, 케찹? 아니, 제가 농사를 지어가지고.
토마토 말고 뭐 또 없나?
예?
<laughs>
다음 출근 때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오늘은 2시간 할 예정입니다.
예, 예. 네.
1시간당 10,000원이고요. 처음에 뭐 할 거냐면 지하 평탄화를 할 거예요.
예.
자, 여기가 이어져 있거든요. 여기 높낮이를 맞출 거예요. 이쪽으로 와보시겠어요?
네. 잠시만요. 예. 여기서 뭘 해요?
여기랑 여기랑 이을 거예요. 사각형이 되도록 파줍니다.
여기도 다 파고? 여기도 다 파요?
네! 여기 한 칸 더 파야 돼요.
아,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천장도 더 파야 되고. 네, 일단 해주십시오.
예.
10,000원 벌기 쉽지 않죠?
아, 이 정도야 뭐 할 수 있습니다. 어?
<laughs> 아, 여기 어디까지 들리는 거야?
건물 방음이 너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방음이 안 되네요. 아, 어차피 괜찮아요.
<laughs> 너무 안 되는데?
저희 집이니까.
예. 사장님 땅 파는데 상자가 나와요.
예?
상자 보이는 거 괜찮나요?
상자가 왜 어?
상자에 조약돌 넣어도 되나요? <laughs>
뭘 넣는다고요?
상자에 조약돌 좀 넣을게요.
어디 있어요, 상자가?
진짜 난초님한테 같이 가자 그럴까?
위에.
나도 다이아 입고 올 거야, 가오 살게.
여기. <laughs> 상자에 조약돌 넣었어요.
아, 여기가 또 여기랑 이어지네. 아. 네, 고기는 넣어도 됩니다.
트리 좋아. 나
귀여워!
난초님,
네?
저희 엔더월드 갈 건데 혹시 지금 시간 좀 있으세요?
엔더월드 같이 가려고요?
네, 도움이 필요해요.
네.
같이 가요. 네? 같이 가요.
아니, 저요?
같이 가요.
아니.
네, 같이 가요.
가요.
제발요. 같이 가요.
가요. 가요.
네?
취직했어.
가요.
네, 같이 가요.
지금.
지금 당장, 지금 당장.
지금. 지금.
아니.
지금.
지금 당장 짐 챙겨서 같이 가요.
지금. 빨리.
응, 안 돼, 응, 안 돼, 응,
Now.
저도 건날개로 날고 싶어요.
안 가, 응, 안 가, 응, 안 가, 응.
언제 출발해요, 난조님?
근데 언니, 우리 이러고 갈 거 아니잖아.
저 지금 할 일이 있어가지고.
사장님 다녀오셔도 돼요.
왜 2시간 뒤에 끝나요? 그럼 2시간, 네, 제발요.
저 지금 너무 바빠요. 제가 지금 햄버거를 만들어야 돼가지고.
지금 망구랑이랑은 숨도 섞이기 싫다라고 발언하신 건가요?
맞습니다!
지갈량 지금 적폐 말씀.
맞습니다!
진짜 폐급이어서 같이 있기도 싫다 이 말이신가요?
맞아요, 정답이에요.
지갈령 개쓰레기들으로 같이 어울리기도 싫다는 건가요?
예, 정답입니다.
진짜 더럽고 냄새나다 이건가요?
그건 아닌데.
사장님 좋은 생각이 났어요.
뭔데요, 뭔데요?
지갈령 조건 아닙니다.
사장님이 이분들 도와주고 이분들이 땅 파는 거 도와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 당신은 취급 안 받아요. 괜찮아요?
아, 안 돼요.
<laughs> 아니, 근데 같이 가는 이유가 뭡니까?
저희 둘이 못 잡아요.
뭐를요?
네, 저 가는 법도 몰라요.
저도 모릅니다.
뻥치지 마요.
<laughs> 왜 나한테 그래?
뻥치지 마세요. 야, 안 넘어온다, 킹냥아. 다른 사람 꼬시러 가자.
너무해.
삐졌어요.
거예요?
제가 퍼지데이 때 이거 맥도날드 확 싹 다 밀어버릴 거예요.
아, 진짜요?
저기 롯데리아로 만들어 놓을 거예요.
아, 진짜요? 좋은데요?
야, 우리 사과몽님 꼬시러 가자.
<laughs> 과몽 언니가 과연 갈까?
볼 일이 있다고 들었거든?
아, 갈 것 같은데? 이거 한 번 더 할 것 같아.
나는 딸
그래서 갈 수가 없어. 나 이거 다시 한 번 겪고 싶진 않아.
돈이 없어서.
아니요. 이것만 보고 갈 거야. 전편도 봐주시면 안 되나요? 아,